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리스왕 김기덕 팀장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또 야외 나왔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어떻게 벚꽃 구경은 잘 다녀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지난 주말 비가 많이 온 다음에 이제 날씨는 너무나 좋은데요. 이제 벚꽃이 다 떨어졌는데 어, 날도 너무 뜨거워지고 이렇게 이제 자켓이 없이에도 뭐 땀이 송글송글 나는 그런 거의 따뜻한, 정말 따뜻한 봄 날씨가 됐습니다. 벚꽃은 떨어졌지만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이런 따뜻하고 화창한 날씨, 이런 날씨에 어울릴만한 차량, 바로 오늘 소개하는 비엠더블유에서 X 시리즈, 예, 에스유브이 라인업이죠. X 시리즈에서 가장 중심에 위치하고 가장 또 중후한 모습을 보여주는 bmw x5 사십i M팩 차량을 소개하겠습니다. 어떻습니까? 정말 중후하고 오묘한 색감을 보여주는 이 카본 블랙 색상의 x5, X라인 아니고요, 사십이 M팩 차량입니다. 뭐 지난번 제가 칠 인승 X라인 소개했는데, 야, 오늘은 좀 더 스포티한 이 M팩 차량 또 출고하게 됐습니다. 이 차량 진행 고객님께서는 경북 쪽에서 법인을 운영하고 계시는 대표님이신데요. 어, 처음에는 이제 엑스식스와 이 차량 되게 고민하셨어요. 아무래도 이제 스포티한 엑스식스냐 좀 실용적인 엑스파이브냐 하셨는데, 그래서 트렁크 공간과 이 모든 에스유브이 전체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실용성이 큰 x5 차량 선택하셨고요. 대신에 M팩 차량으로 카본블랙 색상으로 구해달라고 하신 게 삼월 십구일, 여기 카톡 나겠지만 삼월 십구일에 문의 주셨고, 제가 최대한 빠르게 섭외해서 삼월 말 리스 실행, 사월 초 이렇게 등록 후 출고해드린 그런 차량입니다. 예전에 제가 x5 삼십디 M팩 차량을 한번 리뷰해드린 적이 있는데, 오늘은 이 사십이 M팩 차량에 대한 내외관 간단 리뷰, 그리고 삼십디의 어떤 점이 차이가 있는지, 그리고 말미에는 이 차량의 프로모션과 또 서비스, 서비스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서비스죠. 서비스 안내 드릴 테니까 오늘도 이 사십이 M팩의 세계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. 그래도 명색이 리뷰인데 이 차량 제원 한번 읊어드리겠습니다. x5 사십이 M 스포츠 패키지 엠에스피죠. 차량가가 일억 천육백삼십만 원. 네, 어우, 셉니다. 예. 엑스식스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는 그런 가격인데, 직렬 육 기통 엑스식스 사십이와 같은 엔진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스펙은 예, 그래서 똑같습니다. 뭐 삼백사십 마력, 사십오 점 구 토크, 뭐 그래서 가솔린 대비 준수하지만 역시 삼천 씨씨 가솔린 엔진을 장착한 덕에 연비는 뭐 팔 킬로미터니까 뭐 연비는 그렇게 아주 좋은 편은 아닙니다. 아, 근데 전반적인 앞모습이 일단은 엑스 식스와는 바로 또 차이점이 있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여기 지금 kidney 그릴도 모양이 달라요. 이거는 언뜻 보면 엑스 쓰리를 연상하지만 역시 콧구멍, 이 kidney, 이 저 콧구멍 이게 보이시나요? 콧구멍, 이 kidney 그릴이 엑스 식스와는 아주 디자인적으로 다르죠. Kidney 그릴뿐만 아니죠. 이 헤드라이트 부분 어떻게 보면 또 엑스 쓰리와 또 비슷해 보이지만 안에 여기 파란 거, 제가 이거 좋아하지 않습니까? X 시리즈 중 가장 높은 사양에만 들어가 있다는 현존 bmw 최고의 헤드라이트 시스템인 바로 레이저 라이트. 아, 요거 들어가야 또 돈값 하지 않겠습니까? 지난번 소개해드린 X라인 경우에는 요 하단부가 살짝 밋밋한 맛이 있었죠. 그때는 거의 뭐 크롬으로 돼 있었지만 역시 M팩, M팩이죠. 차는 또 M팩인 여기 M 벌집 파츠들이 밑에를 두툼하게 또 받쳐주고 있어서 더욱더 스포티함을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습니다. 참, 이 옆모습, 이 옆모습이야말로 중후한 에스유브이의 매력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뭐 그렇다고 투박하지도 않고 또 그렇다고 너무 스포티하게 막 좀 양스러운 맛도 없는, 예, 중후한 맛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바로 엑스 파이브의 옆모습이 되겠습니다. 제가 차량을 지나가다 보면 이렇게 여러분께서는 많이 차신 색상이 이 차량처럼 카본 블랙, 그리고 미네랄 화이트, 아틱 그레이 이런 부분들을 많이 차시는데요. 이 카본 블랙 색상이 또 중후한 이 차량의 어떤 매력과 잘 어울려서 어, 존재감을 잘 뿜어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이제 한번 휠 소개 타임을 가질 건데요. 지난번 X라인 휠을 할 때는 좀 제가 많이 아쉬웠습니다. 뭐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또 이 bmw M팩 휠을 굉장히 사랑하는 이 성애자이기 때문에 오늘 마음이 편합니다. 여기 보이십니까? 여기 이거 멋있습니다. 이거 이십일 인치 이 Y 스포크에 더블 암 스포크에 아 M팩 휠, 요게 아 요게 진정한 M 버전 휠이죠. 이번 신형 엑스 파이브와 엑스 식스 경우에는 역시 앞뒤가 뭐 같은 한 등급 차이인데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죠. 이 쿠페형과 일반 에스유브이의 디자인의 차이를 많이 두어서 지금 x5 뒷면 같은 경우에는 마치 오 시리즈 신형 이 페리 부분에 이 테일라, 이 테일 램프를 쭉 뒤에 까다 박은 듯한 예, 그런 두툼하고 선명한 부분을 또 강조했습니다. 범퍼 하단부 또한 역시 M팩답게 이 dual 머플러 팁, 그리고 두툼한 이 디퓨저로 스포티성도 그냥 더 강조해버렸어요. 뭐 더 이상 이 자체가 그냥 에스유브이의 스포티함, 이 에스유브이에서 보실 수 있는 스포츠를 다 앞뒤에서 많이 구현하고 있습니다. 이제는 너무 많이 보여줘서 더 안 보여드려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 부분을 계속 보여드려야죠. 여기 에스유브이의 뒷공간, 이 부분은 반만 먼저 위로 올라가고 아래가 나중에 열리는 이 스플릿 시스템이 적용돼서 무거운 짐을 올릴 때는 이렇게 쭉 깊게 들어가서 한잠 자고 나와도 될 정도의 깊은 공간이죠. 역시 에스유브이가 수납은 최고 아니겠습니까? 요즘 밀고 있는 또 제가 도어 트림 부분 설명해 드리려고 이렇게 바로 올렸는데, 아, 이거는 X라인이 아니어서 예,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없네요. 뭐 좀 더 스포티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고정식 사이드 스텝을 삭제하고 예, 더욱더 날렵한 옆모습을 보여줬고요. 또 도어 트림 여기, 여기 또 보시면은 이 차 바로 커피 시트인 걸 알 수 있죠. 뭐 bmw X 시리즈 중에 가장 또 인기가 많은 게 또 커피 시트 아니겠습니까? 엑스 파이브라서 버네스카 가죽을 사용했지만 또 꼼꼼한 스티치 부분과 하만카돈 스피커를 통해 이 도어 트림 구성이 딱 완성이 되고 있네요. 지난번 제 지엘이 어떤 이 비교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엑스 파이브의 실내는 뭐 벤츠와는 또 다르고 아우디와는 또 다른 실용적인 멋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기 스티어링 휠, 아, 여기 이마 이 비닐 요거, 요게 또 이 세과의 감성이죠. 요 bmw 마크에 기스가 나지 않게끔 붙어져 있는 요 파란색 비닐, 요 비닐도 전체적으로 모양이 엠팩 이 D컷 핸들 모양이고 십사 점 삼 인치의 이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, 또 카본 문양의 아, 여기 센터 콘솔 요, 요거, 요거, 그리고 또 크리스탈 기어 노브, 이게, 이게 또 x5 M팩의 감성을 고스란히 또 보여주는 깨알 같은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뭐 지브이 칠십도 리뷰했고 뭐 다른 차도 리뷰 많이 했지만 요즘 고급차 하면 뭐 퀼팅 모양이 얼마만큼 들어갔느냐 뭐 이런 것 따라서 어떤 이 고급스러움의 높낮이가 결정되지만, 아, bmw 실용적이죠. 이 버네스카 가지고 사용한 이 세미 스포츠 형식의 이 시트, 어, 감촉도 푹신푹신하고 요거 통풍 시트 키면요, 어우, 등골이 오싹할 정도로 시원해집니다. 제가 직전에 찍은 차가 지브이 칠십이었는데 아무래도 컴팩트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뒷좌석 탔을 때, 어, 많이 좀 불편했는데, 야, 역시 정통 에스유브이인 x5 뒤에 타니까 높은 헤드룸, 여기 제가 앉은 키가 좀 크거든요. 제가 좀 다리가 짧아가지고 앉은 키가 큰데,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헤드룸이 넉넉히 남고 앞에 뒤에 reclining도 엑스 식스에 비해서 상당히 들어 제껴져 있는 모습. 아, 요 부분도 아, 편안합니다. 이거 한 잔 푹 자고 가고 싶은 그런 기분이네요. 일억 천육백이 넘는 또 고가의 차량인 만큼 뒤에 또 포존 에어컨도 달려있고, 어, 뒷자리에 통풍은 없지만 그래도 온도 조절을 쓰는 요런 이 포존 그런 공조 기능 장치까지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 차 뒷좌석 좌석도 아주 넉넉하고요. 아, 진짜 이 차야말로 정말 패밀리카의 정석, 수입 에스유브이의 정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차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
지난번 칠 인승 S라인 차량에서 좀 느끼지 못했던 아, 이 스포티한 감성과 이 고급스러움을 오늘 또 느꼈습니다. 요 안에 제가 설명드리지 못했지만 냉온 컵 홀더까지 깨알같이 들어가 있어서요. 정말 시원한 음료수, 따뜻한 음료수를 전부 다 기능대로 유지할 수 있는 아, 그런 또 기능이 딱 추가되어 있으니까 뭐 얼마나 옵션은 깔 게 없습니까. 예. 저도 아이들이 두 명 있지만 자, 이 정도 차 타고 어디론가 캠핑을 가든지 아니면 뭐 남이섬이든 에버랜드든 어디 장시간 놀러 가도 아, 막 편안할 것만 같은 정말 아, 패밀리카, 정말 이 이상의 패밀리카가 있을까 싶습니다. 이 차량처럼 사공아이 엠팩, 카본 블랙 또는 미네랄 화이트, 아틱 그레이, 그리고 안에 커피 시트, 뭐 아이보리 시트, 원하시는 시트 제가 다 찾아드릴 수 있고요. 이 차량이 또 프로모션도 좀 받아드렸어요. 많이는 아니지만 오백만 원에 또 할인을 받아드렸고, 썬팅 경우 솔라가드 프리미엄이 아닌 하버캠프 제품이 시공이 되었고, 유리막 코팅, 생활부 피피에프, 콜매트까지 또 제 마음을 듬뿍 따라서 서비스 해드렸습니다. 가끔 제 영상 끝까지 안 보시는 고객분들이 아, 서비스 어떻게 해주세요 라고 말씀드리는데 제가 서비스 부분을 끝에 너무 많이 이야기해서 이걸 좀 앞쪽으로 빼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따로 이걸 뭐 인트로를 만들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만큼 제가 서비스에 자신 있다는 부분 알아주시고요. 자, 여러분 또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 해주시고요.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이 뒤에 나오는 최신 차량의 리뷰 정보까지 생생하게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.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정말 시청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, 더 예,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